나이가 들면서 몸의 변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특히 오십 대에서 칠십 대의 나이를 겪어가면서 우리는 관절의 통증, 근육의 약화, 심혈관 건강의 저하 등 다양한 신체적 문제를 경험하게 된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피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관리와 운동을 통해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 매일 단 오 분만 투자해도 몸의 여러 부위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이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 관절, 근육, 심혈관 건강을 중심으로 매일 오 분의 관리가 어떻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살펴보려 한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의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작은 노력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우리는 일상에서 바쁜 삶을 살고 있지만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한 자산이다. 매일 오 분의 시간을 투자하여 자신의 몸을 돌보는 것은 결코 어렵지 않다. 간단한 운동과 관리 방법을 배우고 이를 통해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오늘은 매일 오 분의 관리로 어떻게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자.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관리해보자. 빛나는 인생 후반기, 품격 있는 인생 조언. 노후 길잡이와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관절은 우리 몸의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부위다. 나이가 들면서 관절의 연골이 닳고 관절염과 같은 질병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러한 문제는 통증과 불편함을 초래하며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매일 오 분의 간단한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관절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할 수 있다. 첫 번째로 관절을 위한 스트레칭을 알아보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간단한 스트레칭을 통해 관절의 유연성을 높일 수 있다. 예를 들어 팔을 위로 쭉 뻗고 몸을 좌우로 기울이는 동작은 어깨와 허리 관절을 부드럽게 해준다. 또한 무릎을 굽혔다 펴는 동작은 무릎 관절의 가동 범위를 늘려준다. 이러한 스트레칭은 하루의 시작을 상쾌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관절의 경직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다. 두 번째로 관절 강화 운동을 추천한다. 간단한 체중을 이용한 운동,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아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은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고 무릎 관절의 부담을 줄여준다. 이러한 운동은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다. 또한 수영이나 자전거 타기와 같은 저충격 운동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세 번째로 관절 건강을 위한 영양 섭취도 중요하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이나 견과류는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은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매일 오 분의 운동과 함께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관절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관절 통증이 느껴질 경우에는 즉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 조기 치료는 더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다. 매일 오 분의 관리로 관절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 근육은 우리 몸의 움직임을 도와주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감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이를 방치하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할 수 있다. 따라서 매일 오 분의 근육 관리가 필요하다. 첫 번째로 근육 강화를 위한 간단한 운동을 배워보자. 체중을 이용한 스쿼트나 팔굽혀펴기와 같은 운동은 별도의 장비 없이도 쉽게 할 수 있다. 스쿼트는 하체 근육을 강화하고 팔굽혀펴기는 상체 근육을 단련하는 데 효과적이야. 하루에 오 분씩 이러한 운동을 반복하면 근육량을 유지하고 조금씩이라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두 번째로 근육의 유연성을 높이는 스트레칭도 중요하다. 근육이 경직되면 부상의 위험이 증가하므로 매일 오 분씩 전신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다. 특히 허리와 다리의 스트레칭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효과적이다. 간단한 동작으로는 다리를 쭉 펴고 몸을 앞으로 숙이는 동작이 있다. 이러한 스트레칭은 근육의 유연성을 높이고 운동 후 회복을 돕는다. 세 번째로 근육 건강을 위한 영양 섭취도 간과해서는 안 된다. 단백질은 근육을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이므로 매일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필요하다. 닭고기, 생선, 콩류 등 다양한 식품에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다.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도 함께 섭취하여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근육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다. 매일 오 분의 운동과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을 관리하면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다. 근육은 단순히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근육 관리를 소홀히 하지 말고 매일 오 분씩 투자해보자. 결과로 증명될 것이다.
심혈관 건강은 전반적인 건강에 매우 중요한 요소다. 나이가 들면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매일 오 분의 간단한 운동과 생활습관 개선으로 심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첫 번째로 유산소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다. 유산소 운동은 심장과 폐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은 모두 유산소 운동의 좋은 예다. 하루에 오 분이라도 빠르게 걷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특히 자연 속에서 걷는 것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된다. 두 번째로 심혈관 건강을 위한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도 필요하다. 간단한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력 운동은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예를 들어 팔과 다리를 쭉 뻗고 몸을 좌우로 흔드는 동작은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다. 또한 체중을 이용한 간단한 근력 운동은 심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세 번째로 건강한 식습관이 심혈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크다. 과일, 채소, 통곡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식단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이나 아보카도는 심장 건강에 좋다. 매일 오 분의 시간을 투자하여 건강한 식단을 계획하고 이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도 심혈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 스트레스는 심장에 부담을 주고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다. 따라서 매일 오 분씩 명상이나 깊은 호흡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러한 간단한 방법으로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삶을 영위할 수 있다. 매일 오 분만 투자하여 관절, 근육, 심혈관 건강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의 변화는 불가피하지만 적절한 관리와 운동을 한다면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할 수 있다. 관절의 유연성을 높이고 근육을 강화하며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은 모두 우리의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들어준다. 매일 오 분의 시간은 결코 많은 시간이 아니다. 하지만 이러한 작은 노력이 쌓인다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이제 여러분은 매일 오 분의 관리로 자신의 몸을 돌보는 습관을 기를 수 있을 것이다. 건강은 소중한 자산이며 이를 지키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 나이가 들어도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 오늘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자. 마지막으로 건강은 혼자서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야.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건강한 습관을 공유하고 서로 격려하며 함께 나아가는 것 또한 중요하다.
매일 오 분의 관리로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며 행복한 노후를 즐겨보자. 빛나는 인생 후반기, 품격 있는 인생 조언, 노후 길잡이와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